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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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예쁘다. 그냥 너무 어? 예쁘다. 어? 예, 예, 예쁘다.
어, 아, 너무 예쁘다.
예쁘다. 네.
아니 정말 저희가 아까 휘황찬란한 빛이 폭발되는 챔피언스를 부르고 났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빛을 또 수놓아 주셨어요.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지금 앞에 계신 분들은 뒤 한번 돌아보시면 와, 너무 예뻐요 진짜.
감사합니다.
와, 너무너무 예쁘다. 아, 만약에 이 손에 있는 작은 불빛이 없으시면 핸드폰 불빛이라도 이렇게 같이 들어주시면 소외되지 않아요. 예.
근데 요즘에 제 지인분들이 이제 공연 보러 오면 옆에서 툭툭 치신대요.
예. 왜요?
자, 여기요.
아, 어.
요즘에 본인들이 약간 이렇게 서버로 들고 계시, 계시다가 주시는 것 같아요.
아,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진짜.
없으시면. 그러니까요. 여러분 정말 열정이 대단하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예, 아, 맞습니다. 아, 너무너무 예쁘다. 아, 진짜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 귀하신 얼굴인데 이렇게 아름다운 불빛도 가지고 계시니까 정말 너무너무 귀하시네요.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꼭 상장해야겠다. 응. 그래요. 요즘 주식시장이 좋진 않지만, 예, 예. 다들 힘내봅시다. 예. 아니, 오늘 이렇게 더 포레스텔라 서울 쭉 진행해 왔는데 우리 또 소감을 안 들어볼 순 없잖아요. 오늘 이제 굉장히 뜻깊은 공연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계속 힘들어지는 와중에 또 공연을 하게 된 거니까. 그리고 사실 이 콘서트 이름이 서울 앙코르 콘서트예요.
네.
그래서 뭔가 정말 사실 이 힘든 시기에 서울에서 콘서트를 열 수 있는 가수가 많지 않은데 정말 이 많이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소감 한 말씀.
네.
저부터 시작할까요?
저, 저, 뭐,
지금 많이 하신 것 같아서
어.
네.
<laughs> 저기 아, 내 가장 큰 주주잖아요.
저를 보고 하길래 되게 몸을 돌려주려고 했었어요.
예.
<laughs> 저 팔아버릴게요.
그만 그만 그만. <laughs> 예, 맞습니다.
네.
예, 여러분 모두 상장하셨, 아유, 죄송합니다. 예. 아, 정말 <laughs> 저 머릿속엔 계속 지금 <laughs> 사 대 원소밖에 생각이 안 나요. 예. 아니, 뭔가 우리 멤버들이 그 초창기에는 우리의 모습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우리가 뭔, 어떤 음악을 하고 있는지, 우리 개개인들이 음악이 어떤 느낌인지를 모르는데 점점 각 개개인으로도 활동을 많이 하잖아요. 지금 복면가왕도 나와주시고, 그리고 또 히든싱어에 어 그리고 저희 우리 형은 또 갑자기 이 프로그램 로또싱어까지 나와주시고, 그리고 우림이도 오에스티로도 활약했고, 정말 각 분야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각자의 색깔을 점점 찾아가는 게 뭔가 포레스텔라의 색을 점점 찾아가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왜 처음에는 우리가 이 음악에서 각자가 보여야 돼, 각자가 보여야 해 라는 그런, 그런 마음으로 계속 음악을 발견했다면 지금은 그냥 발전된 각자가 점점 맞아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지금 사실 오늘 콘서트가 삼 집 발매 콘서트인데 사 집이 기다려지고 오 집이 기다려지는 그런 느낌인데, 열심히 또 음악 해가지고 어, 다음 결과를 좀 얻어서 본연의 포레스텔라로.